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여의도 정보맨 여정입니다. 자, 유월 이십삼일 알면 손해보지 않는 오늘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요, 최근에 국민권익위원회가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지급 요건 판단 시 종이세금 계산서 매출도 포함해야 한다라는 의견 표명을 했습니다. 이거 엄청난 사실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종이세금 계산서가 뭐죠? 우리 방역지원금 때 완전 사각지대였죠. 똑같은 세금 계산서인데 종이세금 계산서 썼다고 매출에 인정을 안 해줬었어요. 이것에 대해서 권익위가 매출에도 포함시켜야 된다. 그 국세 인프라 자료에. 이거를 의명, 의견 표명을 한 겁니다. 좀 아쉬운 거는 의견 표명은요, 뭐 구속력이 있는 건 아닙니다. 중기부가 전향적으로 받아줘야 되는데 과연 중기부가 이 의견을 전향적으로 받아줄지는 미지수겠지만 일단 그래도 정부의 한 기관에서 종이세금 계산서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했다는 게 그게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겠고, 이러한 판단들이 지금의 손실보전금 사각지대에 있으신 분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해봅니다. 자, 좀 자세한 얘기 알아보겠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자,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지급 대상의 간이과세 매출은 인정하면서 종이세금계산서 발급 매출을 제외하는 것은 부당하다는 결정이 나왔다. 자, 국민권익위원회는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지급 요건 중 하나인 매출 감소 여부를 판단하면서 정당한 이유 없이 종이세금계산서 매출을 인정하지 않는 것은 뭐래요? 부당함으로 관련 기준을 마련할 것을 중소벤처기업부에 의견 표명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쉽죠. 의견 표명은 구속력이 없죠. 하지만 한 정부의 기관이 중소벤처기업부에 야, 이거 문제 있다. 종이 세금계산서 매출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냐. 왜 인정 안 해주냐 라고 했다, 했다는 게 참 의미가 남다르다. 자, 사건의 개요는요. 운수사업자인 A씨는 지난 이월과 삼월에 소상공인 일, 이 차 방역지원금을 각각 신청했어요. 지급기관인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으로부터 어떤 얘기를 들었냐면 매출 감소 요건 미충족으로 지급을 거부당했습니다. A씨는요, 매출액을 종이세금 계산서로 발급했는데 종이세금 계산서는 매출액 판단 시 인정자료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이유였어요. 이에 A씨는 정당한 이유 없이 종이세금 계산서 매출을 인정하지 않는 것은 부당하다며 권익위원회, 국민권익위에 고충민원을 신청한 사건이었습니다.
자, 방역지원금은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인한 방역조치 강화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의 피해 회복과 방역지원을 위한 정부 지원금이죠. 정부는 코로나십구가 확산되기 이전과 그래서 이공일구 년을 기준으로 항상 하죠. 코로나십구 방역조치가 강화된 기간의 매출액을 서로 비교해 매출이 감소된 소상공인에게 지원하는 게 바로 방역지원금이었습니다. 이때 매출액은 국세청이 보유한 신용카드 결제액, 현금 영수증 발행액, 전자세금계산서를 근거로 산정하는데 이게 뭐야? 국세 인프라 자료라고 얘기를 하죠. 산정을 하는데 종이세금계산서는 여기에 포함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문제가 그 당시에 방역지원금 때 문제가 됐었죠. 자, 국민권익위는 이 차 방역지원금 지급 기준에 간이과세자를 위한 기준이 별도 마련되었으므로 종이세금계산서 발급자에 대한 기준도 별도로 마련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큰 의미를 하나 둘 수가 있겠는데, 그 방역지원금 일, 이 차 때 논란이 됐던 게 종이세금계산서 인정해줬다 안 해줬다 이거였습니다. 어떤 분들은 종이세금계산서 인정해줬다라는 분도 계셨고, 어떤 분들은 콜센터에 물어봤더니 봤는데 종이세금계산서는 인정을 안 해준다고 들었다. 그래서 종이세금계산서에 인정을 한다 안 한다 논란이 있었는데 정부 기관이 지금 뭐래요? 포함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조사를 했겠죠, 당연히. 중기부 의견도 들어봤을 겁니다, 분명히. 종이세금계산서는 포함하지 않았다는 것이 확실하게 이제 나온 거죠. 더 이상 논란은 없습니다. 종이세금계산서 인정 안 해줬습니다. 엄청나게 억울한 거예요, 사실. 안 그런가요? 똑같이 세금 낸 거잖아요. 종이세금계산서가 뭐예요? 부가세, 세금, 나 매출 일으켰다, 난 매입 잡았다. 이걸 그냥 인정해 주는 거 아닙니까? 실제 거래가 이루어진 건데 종이세금 계산서라는 이유만으로 매출액 산정에서 빠졌다는 거죠. 그래서 권익위가 이 차 방역지원금 지급 기준에, 이게 무슨 얘기냐면 권익위는 이 차 방역지원금 지급 기준에 간이과세자를 위한 기준이 마련되었으므로, 이게 뭐냐면 일 차 방역지원금 때 문제가 뭐냐면 간이과세가 죄다 빠졌었습니다. 그래서 논란이 많으니까 이 차 방역지원금 때는 일 차 방역지원금 디비 플러스 간이과세자, 매출액도 크신 분들 포함해서 삼백삼십이만 명이 이때 나온 겁니다.
제 기억으로는 이때가 삼백이십만 명이었고요. 그래서 추가돼서 한 십이만 원 정도 추가돼서 이 차가 한 삼백삼십이만 원 정도 된 거였죠. 중요한 건 뭐예요? 일 차 디비에서 플러스 간이과세자였어요. 이게 십만 명. 그래서 이 차 때 간이과세자분들이 많이 받으셨죠. 물론 기준에 합당하신 분들. 일 차 때는요, 진짜 간이라는 이유만으로 못 받았었어요. 그게 이 얘기입니다. 이 차 방역지원금 기준 기준에 간이과세자 들어왔는데, 간이과세자를 위한 기준이 마련됐었는데, 그럼 거기에도 종이세금계산서 발급자에 대한 기준도 별도로 마련해줘야 된, 됐었다 이거예요. 이게 타당했다. 권익위는 판단했던 겁니다. 무조건 주라는 건 아니죠. 기준을 마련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종이 계산, 종이세금계산서를 구제할 수 있는. 또 종이세금계산서 매출이 인정하지 않아 정부가 더욱 보호해야 할 영세 사업자들을 오히려 지원 대상에서 제외하는 불합리한 점이 있었다. 불합리한 점이 있었다. 인정을 불합리한 점이 있었다. 이거 별표 진짜 다섯 개 쳐야 됩니다. 아니, 정부 한 기관이 중기부한테 당신네 그 기준은 불합리한 점이 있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중기부의 모든 기준이 절대 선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오점이 있다는 얘기고요. 사각지대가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확실히. 종이세금 계산서의 경우 조작 가능성이 우려된다고 하지만 이는 추후 환수조치 등 대책을 마련해야 보완해야 할 사항으로 처음부터 지원 대상 판단 시 근거자료에서 제외할 정당한 사유로 볼 수 없었다. 저요, 이거 별표 다섯 개 칩니다. 저는 솔직히 요 문장, 요 세 줄을 읽고 나서 전율이 올랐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종이세금 계산서의 경우 조작 가능성이 우려된다고 하지만 이게 뭐예요? 중기부가 얘기했던 거죠. 야, 종이세금 계산서 인정 안 해줬던 게 이건 조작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우려스럽다. 근데 하지만 이는 추후 환수 조치 등 대책을 마련해 보완해야 할 사항이지, 이게 처음부터 지원 대상 판단 시 근거 자료에서 제외할 뭐래요? 정당한 사유로 볼 수 없었다. 정당한 사유로 볼 수가 없었다. 별표 다섯 개. 이거는 나중에 주고, 일단 주고 나중에 환수 조치 등을 통해서 마련해야 될 사항이지, 아니 이게 처음부터 지원 대상 판단 시 근거 자료에서 제외해야 될 정당한 사유가 없는 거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손실보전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죠? 확인 지급 처리 중에 있죠. 지금 사각지대 되게 많습니다.
이거를 전향적으로 정, 그 중기부가 받아들여야 된다고 좀 봐요. 추, 일단 주고 환수, 무게 문제가 있으면 환수 조치 등을 대책을 마련해서 보완해야 할 사항이지 처음부터 지원 대상 판단 시 근거 자료를 해서 이거를 제외할 어떤 정당한 사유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 공부방 제가 자꾸 거론합니다. 공부방 제가 봐도요. 아니 제가 봐도 억울한데 그 공부방 당사자이신 분들 그 얼마나 억울해요 솔직히. 아니 하지 말라고 해서 안 한 건데 이제 와서 그게 권고사항이라 하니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이건 구제가 돼야죠. 안 그런가요? 이외에도 사각지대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종이세금 계산서. 여러분 이거 여러분 콜센터랑 대화한 거 있으면 좀 남겨주십시오. 그 손실보전금 들어갔는데 종이세금 계산서 인정해줬는지 안 해줬는지 어, 콜센터라 전화하신 분들 이번에도 혹시 인정을 안 해줬는지 한번 이거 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그러니까 손실보전금이잖아요. 지금 들어가고 있는 게 손실보전금에 종이세금 계산서 인정이 됐는지 안 했는지 좀 남겨주십시오. 그 혹시나 콜센터랑 대화하신 분들 어떤 얘기를 하는지. 이번에도 만약에 종이세금계산서 인정 안 해줬으면 와 이거는 이게, 이게 좀 아쉬워요. 이게 언제 공문이 나온 거냐면 유월 십사일에 이제 권고가 나온 거거든요. 유월 십사일에 보도가 된 건데 그러니까 최근에 했다는 얘기예요. 최근에 의견 표명을 이제 중기부 쪽으로 한 거겠죠. 방역지원금 다 끝나갖고 지금 그게 좀 아쉬워요. 지금 손실보전금 들어가기 전에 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손실보전금이 진짜 급했습니다. 제가 봐도 그 진짜 제가 봤을 때도 너무 급했어요. 손실보전금이. 예. 그래서 이 문장이 여러분께 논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감정적으로 해도요. 제가 카페에서 여러분의 사례를 남겨달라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의 그 논리, 중기부를 설득할 수 있는 논리를 만들기 위한 거죠. 사례를 만들기 위한 거죠. 연장선에 있는 겁니다. 이 세 문장, 아니 그러니까 이 세 줄이 여러분의 이제 정당성이 있는 거예요. 정부의 한 기관이 중기부가 마련했던 그 기준이 물론 case by case겠지만 적어도 종이세금 계산서 문제는 처음부터 지원 대상 판단 시 근거 자료에 제외할 정당한 사유로 볼 수 없다라고 권익위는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정부의 한 기관이. 얼마 전에 중기부의 관계자가 언론에 나와서 이상한 얘기했죠.
무슨 얘기는 아실 겁니다. 매출액이 오른 거 안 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정말로 소상공인을 모르셔서 하는 말 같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에 국민권익위는 방역지원금 지급 요건 중 하나인 매출액 감소 여부를 판단할 때 종이세금계산서 발급자를 위해 별도의 매출 감소 여부 확인 기준을 마련할 것을 중소벤처기업부에 의견 표명했다. 했습니다. 할 거다가 아니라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종이계산, 종이세금계산서 발급자를 다 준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죠? 별도의 매출 감소 여부를, 이런 분들을 위해서 별도의 매출 감소 여부 확인을 기준을 마련할 것을 의견 표명한 거죠. 이게 합리적인 거죠. 이게 아예 처음부터 종이 계산, 종이세금 계산서는 아웃. 이건 인정 안 해줘. 이게 아니라 별도의 매출 감소 여부 확인할 수 있는 기준을 마련해서 그 기준에도 못 미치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적어도 종이세금 계산서 똑같은 세금 계산서인데 별도의 매출 감소를 해줘야죠. 종이세금 계산서 쓰시는 분들은요, 영세사업자예요. 매출이 크신 분들은 종이세금계산서 발급이 안 돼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더 영세하신 분들한테는 안 좋았던 거죠. 사실 이 기준이. 권익위가 중소벤처부의 이 기준에 대해서 잘못됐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그게 핵심이라고 봐요. 물론 그런 건 있었어요. 중, 권익위가 예전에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제 기억으로는 희망플러스 때인가? 그때도 그랬었어요. 그때도 논란이 돼서 권익위가 이제 중소벤처기업부로 어, 의견 표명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기준에 대해서. 근데 이번에 한번 더 한 거죠. 이번에는 이제 종이세금 계산서로. 그래서 저는 중기부가 이번에 그 손실보전금 들어갔을 때 전향적으로 조금 이런 의견을 받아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이 공문이요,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봐요. 그리고 적절한, 조금 빨랐으면 좋았겠지만 그래도 이러한 얘기가, 이런 의견 표명이 나와줬다는 게 굉장히 환영할 만하다. 여러분의 그 사각지대에 있으신 분들의 불합리함, 중기부 기준의 불합리함에 대한 여러분의 그 반박 논리로서 이 권익위의 의견 표명은 충분히 활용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감정적으로 하지 마시고 이거를 활용을 하십시오. 이게 논리입니다.
내가 얘기한 것도 아니고 소상공인들이 얘기한 것도 아니고 권익위에서 잘못됐다, 문제가 있다, 부당하다 라고 얘기한 거잖아요. 지금은 소-, 종이세금 계산서만 그러지만 다른 것도 저는 문제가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중기부의 기-, 기준이 절대 선이 아니란 얘기예요. 사각지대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얘기입니다. 완벽하지가 않다는 얘기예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지금 손실보전금 사각지대에 있으신 분들, 여러분 혼자 싸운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저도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저도 유튜브 하면은 막, 그죠? 좋은 얘기 해야 되겠죠. 이런, 이런 얘기한다고 해서 뭐 얼마나 사람들이 좋아하고 그러겠습니까? 응원해주고 이거 보시는 분만 보시죠. 저도 막, 막 뜨거운 막 이슈 같은 거 <laughs> 막 이렇게 하면 지원받을 수 있다, 막, 어? 뭐 얼마 준다, 막 이런, 뭐 똑같은 얘기지만 반복적인 레파토리지만 저도 그런 거 하면 좋겠죠. 근데 안 하잖아요. 여러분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의 그 논리, 여러분의 그 반박적인 논리를 만들어줄까? 연구하고 연구하고. 너무 좋은 이거는 진짜 사례고요. 여러분이 충분히 이거 가지고 말할 수 있는 증거가 되는 거죠. 혼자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제가 매번 방송 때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서 항상 얘가 제가 시간 될 때마다 여러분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응원해 드리고요. 그리고 어, 손실보전금 받으신 분들도 마찬가지 마음입니다. 우리 여정 가족님들 그리고 소상공인 특고 프리랜서의 모든 분들이 그 사각지대에 있으신 분들 한마음 한뜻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에이, 저분들은 받았으니까 나한테 관심 없을 거야. 에이, 저분들은 받았으니까 나 몰라 할 거야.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늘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왜? 과거에 방역지원금 못 받으신 분들이 지금의 손실보전금 못 받으신 분들 충분히 이해할 수 있고요. 과거의 내가 또한 미래의 내가 어떻게 섞일지 몰라요. 지금은 손실보전금 받아서 좋다라고 생각하시나요? 나중에 다른 지원금을 못 받을 수 있어요. 되게 많거든요, 그런 사례가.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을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사각지대에 있으신 분들 함께 할 겁니다. 여러분과 늘 함께 합니다. 다만 합리적인 근거가 마련돼야 돼요. 합리적인 논리적이어야 됩니다. 무작정 못 받았으니 달라, 이게 아니라 잘못된 근거, 대표적인 게 종이세금 계산서, 공부방, 기타 등등 너무나 많죠.
이런 사각지대에 있으신 분들이 꼭 받으시기를 다시 한번 응원해 드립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꼭 잘 되실 거라 봅니다. 예, 잘 되실 거고요. 어, 잘 되고도 남을 겁니다. 여러분 희망을 걸어보고 지금 손실보전금이나 아니면 특고 프리랜서 지원금 확인 지급 또 계속 진행되고 있죠. 많은 지원금들이. 그래서 꼭 잘 받으시기를, 지원 받으시기를 다시 한번 어, 희망해 드리면서 오늘 정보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고요. 우리 그 여정 패밀리들만 남아 계시고요. 여정 가족이 아니신 분들은 이제 정보는 다 드렸고요. 어, 정보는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예, 그 여정 패밀리 아니신 분들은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정 패밀리는 뭐냐면 구독자 모임이에요. 그래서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여정 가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끼리 그냥 여정 가족이라 불러요. 그래서 인사할 거라서 예, 그렇습니다. 자, 우리 여정 가족님 남아 계셨죠? 어, 여정 가족님 힘내시고요. 어, 항상 여러분 잘 될 겁니다. 어, 늘 잘 돼 왔고 앞으로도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 사실 이런 얘기를 가지고 왔어요. 군, 권익위에서 이런 얘기를 했고, 어, 이게 여러분의 그 우리 소상공인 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어, 내용이거든요. 어, 그래서 어, 잘 되는 마음으로 어, 희망을 가져보자는 이야기로 했습니다. 어, 어, 항상 여러분 잘 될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어, 항상 여러분 도와드리기 위해서 어, 열심히 스터디도 하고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도 어, 오전에 또 강의 있다가 오후에 경희대 강의 있어서 우리 학생들 만나고 의견 나누고 이러다가 오늘 이 얘기를 해야 되니까 다시 또 와서 영상 찍고 <laughs> 비 억수로 쏟아지는데 저는 비엠더블유라고 했잖아요. 비엠더블유 뭐예요? 버스, 그 다음에 메트로, 지하철, <laughs> 워킹, 걷는 거. 예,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또 이 비를 뚫고 우산 쓰고 어, 여러분 만나기 위해서 촬영하기 위해서 또 왔습니다. 음, 항상 여러분께 도움되는 정보였으면 좋겠고, 어떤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댓글에다가 어, 왜 이렇게 십만 명 안 되냐. <laughs> 왜, 왜 갑, 이 늘다가 요즘에 멈칫하는 것 같다. 그래서 같이 막 안타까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예, 예, 같이 공감해주고 이래서. 어, 근데 저는 거기다 댓글 써드렸는데 되게 빠른 거 아닌가요? <laughs> 라고 저는 써드렸거든요. 엄청 빨리 구독자가 늘어서 이제 그분들 봤을 때는, 그런 분들 봤을 때는 이제 쟤를 너무 생각해 주시니까 최근 들어와서 이제 십만 명이 곧 될 것 같은데 안 되니까 왜 안 되는 거냐고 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자기 일처럼 생각해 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근데 저는 어, 너무 빨리 된 거라서, 사실 구독자가 너무 빨리 는 거라서 오히려 저는 어, 너무 빨리 늘었고 감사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아무튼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구독자가 이제 많이 늘고 있어서 감사드리고, 또 여러분께서 이제 또 함께 해주셔서 아, 아, 어, 그분 우리 누구였죠? 러브 누구, 누, 누구심이죠? 러브, 러브 뭐였죠? 그분께서 그런 말씀 해주셨죠? 자, 빨리 십만 명 만들어서 어? 그 담당자, 공무원 담당자 빨리 같이 방송하도록 해야 되는데, 그, 그 말 듣고 내가 빵 웃겨갖고 감사하다고 했는데, 예, 제가 그분은 진짜 그 누구죠? 러브 누구신데? 러브 사랑 아닌데? 맞나? 그, 그분님은 정말로 그 오래된 여정 가족님이신 거죠. 왜 그러냐면 제가 예전에 우스갯소리로, 어, 우스갯소리는 아니었죠. 진짜 뭐 심각하게 십만 명 되면 진짜 그 정도는 그래도 어디 누구한테 가서 당신 일로 와보세요. 그래서 빨리 해명 좀 하세요. 소상공인들이 궁금해하니까 지금 빨리 이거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얘기해 주세요. 이렇게 같이 불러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정도가 될 것 같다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십만 명 정도면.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이제 십만 명 되면 어? 담당자, 여기 공무원 담당자 내가 불러오겠다고. <laughs> 아니면은 그, 그 말단 직원 좀 그러니까 어? 좀 권위 있는 사람, 급이 있는 사람 이렇게 불러와서 앉혀놓고 이게 무슨 얘기냐, 어떻게 진행되는 거냐 한번 해보겠다. 어, 왜냐면 여의도 있다 보니까 음식 먹으러 이렇게 밥 먹으러 가면 국회의원들 많이 만납니다, 진짜. 예. 여기 여, 여의도다 보니까 진짜 만나요. 어, 음, 저 사람 저렇게 있네. 지나가다 나 보고. 어, 그러니까 이제 언제든지 뭐 가까운 거리니까 뭐 올 수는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별로 힘이 없으니까 제가. <laughs> 그래서 제가 그때 그 얘기를 해드렸던 건데, 와, 그거를 기억하시고, 와, 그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분은 진짜 그 우리 그분 지금 듣고 계시죠? 러브사랑님. 아무튼 감사하고요. 어, 항상 유쾌한 일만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정말 그래, 그런 날이 올 거예요. 어, 그 저기 십만 명이 돼서 제가 이렇게 불러와서 여러분 소상공인 분들 또한 특급, 특고 프리랜서 분들 또한 여정 가족님들이 궁금했던 거 속 시원하게 풀어낼 수 있는, 아, 그런 날이 올 거라. 그게 그 유튜브의 힘이고요. 유튜브의 저는 그 순기능이라고 보여집니다. 순기능. 음.
여러분이 답답한 걸 풀어낼 수 있는, 음, 그게 정말 유튜브가 가지고 있는 뛰어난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유튜브가 주는 이 장점을 최대한 여러분을 위해서 쓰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또 어떤 분께서 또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 십만 명 넘더라도 초심 변치 말아달라고. 보시면 아시잖아요. 예, 지금까지 달려본 거 아시잖아요. 뭐 제가 뭐, 뭐 초심 변, 초심을 잃어버리진 않죠. 예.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어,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소통하는 그런 채널 같이 하겠습니다. 어, 인생은 길입니다. 어찌 보면 짧지만은 그래도 늘 여러분과 함께할 거기 때문에 진정성 없으면 사실 저는 힘들다고 보거든요. 예, 유튜브라는 게 진정성이 없으면 그때뿐, 그때 막 확 하다가 시, 아, 사그러드는 그러지 않을까요? 어, 그래서 진정성 있는, 그리고 실제 제가 유튜브를 봐도 정말 좋으신 분도 너무 많아요. 그 우리 저거 복지 유튜버 중에서도 굉장히 너무나 좋으신 분들 많더라고요. 진짜 보면서도 와, 이분 진짜 이런 분들은 상 줘야 돼, 이런 분도 많고, 특히 복지마블님, 어, 저는 보면서 야, 이분은 진짜 나라에서 상 줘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 하거든요. 사실 저는 어, 너무 너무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정말 좋은 정보 많이 알려주시고, 어, 그런 분들에 비해서 제가 이제 세 발의 피지만 이제 시작하는 단계라서 아직 연약하지만은 그래도 정말 그런 훌륭한 분들 열심히 따라가면서 어, 여러분께 좋은 정보 드리도록, 예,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일만 여러분 가득하실 거고요. 정말로 그 여러분 항상 우리 여정 가족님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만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가 또 시간이 또 길어지네. 그래서 제가 여정 가족님만 남아 계시라고 그런 겁니다. <laughs> 어, 우리들끼리 인사하는 거라서 어차피 정보는 초반에 다 드리고요. 요약 설명도 초반에 다 드리기 때문에 어, 우리 편하게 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십시오. 여러분 항상 응원해드리고 항상 여정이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얼마 전에 또 얘기해드릴 게 대출 얘기 좀 해, 어, 어젠가요? 그저께 해드렸었죠. 그 대출 얘기 해드렸었는데 질문이 너무 많이 받아요. 그래서 아, 이거를 단답형으로, 그러니까 그때그때마다 답변 드리면 어렵겠고, 아, 이걸 하나로 모아서 조만간 댓글 그 궁금한 내용을 한번 다시 풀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 했거든요. 지금 질문이 너무 많이 들어옵니다. 뭐 지역신보에 문의를 해봤는데 지역신보에서는 모른다더라. 또 어떤 지역신보는 칠월 십팔일부터 칠월 십팔일 들어가는 게 맞거든요. 근데 아직 각 지역 신보마다 공문에 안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어, 문의해봤는데 아, 된대더라 하고, 또 어떤 분들은 문의해봤는데 안 된다고 그러고, 그래서 이게 그래서 제가 답변 써드렸어요. 제가 너무 빨라서 죄송하다. <laughs> 예, 너무 빨랐죠 제가. 그러니까 빨랐다고 해서 틀렸던 정보가 아니라 어, 바로 알려드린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역 신보로 다 공문이 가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다 알려드려서 여러분은 굉장히 빨리 안 거예요. 이게 유튜브의 순기능이고 장점이잖아요, 사실. 어, 그래서 항상 이렇게 빠르고 신속한 정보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뭐 이런 얘기부터 시작해서 어, 좀 정리를 어, 한번 어, 여러분의 질문사항을 받고 조만간 정리를 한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여러분과 어, 늘 소통하면서 어, 늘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도 힘내시고요. 저도 이 영상 이제 편집하고 또 올리고 그리고 이제 저도 이제 집에 갑니다. 지금은 유월 이십삼일 목요일 밤 여덟 시 이십팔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멀리 이렇게 가까이 됐다. 성냥개비 됐겠네요. 맞나? 성냥개비? <laughs> 얼굴 크고 몸 이렇게 잡고 어, 이렇게 빼야지 다시. <laughs> 네, 뭐 뒤로 가겠습니다. 뒤로. 사진 찍을 때 이렇게 뒤로 가잖아요, 항상. 뒤로 빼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 웃으시라고 이제 또 금, 오늘 목요일이죠? 웃으시라고. 내일 불금 아니겠습니까? 아, 여러분 또 장사 잘 하시고요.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요. 매출 많이 일으키시고 더 부자 되실 겁니다. 아, 여러분 더 부자 되십시오. 여러분 더 부자 되십시오. 여러분 더 부자 되십시오. 어, 여러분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약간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여러분을 위해서 생각하고 있다는 거, 혼자라고 생각하지 말아 줬으면 좋겠어요. 어, 그 누군가는 적어도 저는 여러분의 어려움을 듣고자 또한 여러분과 소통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오늘도 좋은 일이 여러분께 일어납니다. 오늘도 좋은 일이 여러분께 일어납니다. 오늘도 좋은 일이 우리 여정 가족님, 여정 패밀리 모두에게 일어납니다. 기대해보자고요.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